태백아, 태백아, 일로 와. 태백아, 일로 와. 와. 앉아, 앉아. 태백이 앉아, 앉아. 옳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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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집 있는 데서는 배변을 안 봅니다. 참고 있다가 나와서 아주 몸속에 있는 배변을 완전히 다 빼냅니다. 그래서 진돗개가 배가 고파서 밥을 안 먹고 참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나와서 여러 차례 배변 활동을 합니다. 우리 토종진돗개 순놈은 그 호랑이 두상을 닮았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그 양볼에 갈기털이 이렇게 쭉쭉 나와서 팔각형 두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보시면은 그 두상하고 등선이 수직입니다. 예, 지금 가자. 걸음걸이가 통통통통 튀고, 이제 모질이 아주 굉장히 거칩니다. 붉은 계열을.
가자. 산책을 나오면은 처음에는 배변을 참았기 때문에 굉장히 당기고 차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그냥 배변을 참았다가 빨리 쌀라고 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래도 이해하시고 이 배변을 활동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많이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통골령개는 굉장히 힘이 좋기 때문에 산책시킬 때 좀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처음에 참고 있다가 배변을 빨리 보려고. 가자! 태백아.